고양이의 수염, 귀엽다고 자르면 안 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고양이의 발바닥이 귀여운 젤리 같아 보인다고 마구 만지면 안 되는 이유도요. 이 둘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놀라운 감각기관입니다. 고양이의 수염, 정확한 이름은 진동수염 바이브리사입니다. 보통의 털보다 훨씬 두껍고 깊게 뿌리내려 있는 이 수염에는 수많은 감각신경 말단이 연결되어 있어요. 얼마나 민감하냐고요? 0.02mm의 미세한 움직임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공기 흐름, 바람 방향, 장애물의 거리까지 느낄 수 있죠. 고양이는 수염을 이용해 공간을 인식하고 방향을 잡고 심지어 밤에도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고 잘 움직일 수 있어요. 수염 길이는 고양이의 어깨 너비와 거의 같아서 내가 이 틈을 통과할 수 있을까? 를 눈으로 보지 않아도 판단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사냥 중엔 수염을 앞으로 내밀고 먹잇감의 미세한 움직임을 감지하죠. 그래서 수염을 자르게 되면 고양이는 방향 감각 상실, 균형장애, 심하면 공황 반응까지 보입니다. 고양이가 우울해 보인다거나 방 안구석에서 안 나오고 웅크린다면 혹시 수염이 손상된 건 아닌지 살펴볼 필요도 있어요. 그럼 발바닥은 어떨까요? 고양이의 발바닥은 단순히 걷는 용도가 아니에요. 그곳엔 촉각 센서, 온도 감지 수용체, 진동 감지 세포가 집중돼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는 바닥 재질, 온도, 미세한 떨림을 감지할 수 있고 누군가 다가오는 걸 먼저 알아차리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게다가 발바닥은 발소리를 줄이는 쿠션 역할도 해요. 조용히 걷고 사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생존 도구죠. 혹시 고양이가 갑자기 한쪽 발을 털거나 바닥에 발을 톡톡 치는 걸 본 적 있나요? 그건 이상한 촉감을 느낀 거예요. 정상 반응이죠. 또 누군가 다가오기도 전에 고양이가 귀를 돌리고 수염을 바짝 내미는 경우도 있어요. 감각기관이 이미 반응한 겁니다. 우리가 귀엽다고 생각한 고양이의 수염과 발바닥. 사실은 그들의 세계를 감지하고 생존을 이어가는 데 꼭 필요한 고성능 센서였던 거죠. 이제 그들의 몸을 바라보는 눈이 조금 달라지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